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 강성률 철학티비 백삼십삼 강은 당파 싸움에 묻혀버린 십만 양병설 율곡 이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율곡은 십만 대군을 양성해서 변란에 대비하자, 어, 그런 주장을 했었죠. 자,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어떻게 묻혀버렸는지, 예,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강의의 순서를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아홉 번 장원급제한 이 율곡은 동료들과 그렇게 사이가 좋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율곡은 서인이었죠. 그래서 동인들로부터 많은 공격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선조왕으로부터는 신뢰를 받았습니다. 어, 율곡은 죽기 전에도 당파 싸움을 크게 걱정을 했는데요. 자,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서 율곡이 주장했다고 하는 십만 양병설이 실체가 뭔지, 심지어는 그, 그 주장이 조직, 조작되었다, 그런 주장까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사색 당파, 동인과 서인, 퇴계 이황, 조식은 동인, 여기 이제 류성룡이 들어가 있죠. 율곡 이이와 성혼, 어, 이렇게 지금 나누어져 있습니다. 아홉 번 장원을 했다고 하는 율곡은 한때 불교에 심취해서 어, 법명까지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두고두고 비난거리가 됐었는데요. 어, 율곡은 성균관에 들어가서 공부할 때도 따돌림을 많이 당했다고 그래요. 사실은 율곡뿐만 아니라 당시에는 이 면신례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이제 신임 관원이 선배 관원을 접대하거나 벌칙을 받는 일종의 이제 통과 의례인데요. 성균관에서도 아마 그런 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류에는 이제 민격적으로 모독을 당한다거나 직무상, 어- 직무상 어떤 함정을 파놓고 빠지게 한다거나 심지어는 육체적인 가혹행위나 구타를 해서 죽기까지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이거 금품을 상납하기도 했다는데 심지어 그 정몽주의 증손자도 괴롭힘을 당하다가 죽은 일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율곡은 그 정직하고 진실한 자세가 오히려 동료들과 원로 대신들로부터 이제 시기 질투를 받았다고 봐야죠. 그래서 오국 소인이라고 해서 나라를 그르친 간사한 사람이라고까지 지탄을 받았다는 겁니다.
특히나 허엽, 허엽은 퇴계의 제자로서 홍길동전을 쓴 허균의 아버지인데요. 이 허엽이라는 사람과 이준경이 율곡을 예절과 근본도 모르는 인간이라고 비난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 이제 면신례 장면인데요. 특히 그 이준경이라는 사람은 율곡의 스승인 예, 백인거, 백인거를 찾아가서 자네가 추천한 이 아무개란 인간은 왜 그 모양인가 하고 이렇게 역정을 냈다는 겁니다. 이 일로 해서 율곡과 이준경 사이가 벌어졌는데, 알고 보니까 율곡의 재종주부, 재종조부, 할아버지, 사촌 형제 가운데 이기라는 인물이 있었죠. 지난 시간에 나왔었습니다만은 이 이기가 이준경과 정적 사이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사로운 원한 관계로 인해서 율곡이 이준경을 미워한다고 하는 이러한 낭설이 돌기도 했습니다. 조식에 대해서는, 에, 남명 조식에 대해서는 세상을 피하여 홀로 서서 뜻과 행실이 높고 깨끗하겠지만 학문을 하면서 실제로 체득한 주장과 견해가 없고 나라와 백성을 위한 구체적인 방책도 없다. 이렇게 비판을 해서 이제 서경덕과 조식, 이황의 문하생이나 추종자들로부터 분노를 자아냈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어, 여기가 이제 이 백인거일이라고 하는 인물인데요. 조광조의 제자로서 파주에서 율곡에게 조광조의 도학을 가르쳤던, 그때 이 율곡이 우계 성혼과 교제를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조금 전에 나온 그 남명 조식이란 인물이 누구냐면은 서른일곱 살 때 낙방을 마지막으로 해서 과거 시험을 단념하고 그 후로 이제 학문이 뛰어나서 여러 번 벼슬길에 오를 것을 권유받았지만은 끝내 거절하고 산림처사로 일관했다는 겁니다. 산림처사란 말은 여기서 조선시대 벼슬을 하지 않고 이제 초야에 묻혀 사는 선비를 어, 가리키는데요. 예, 조식은 의를 중시하고 현실 정치를 비판했는데 어, 쉰다섯 살 때 명종 임금에게 올린 단성소라고 하는 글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당시의 실세 중의 실세인 그 이 문정왕후를 깊숙한 궁궐의 한 과부라고 공개적으로 비판을 했다는 겁니다. 물론 이 문정왕후에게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그 명종 임금이 죽이려고 했는데 옆에 사람들이 이제 말 위에서 이제 지나갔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즉위한 어, 선조 임금에게는 무진봉사라고 하는 글을 올렸는데, 이 가운데서 서리들, 이제 그 일반 서민들을 상대로 하는 벼슬아치들이 행패를 부리는 서리망국론이 유명합니다. 경상도에서 이제 좌도 우도 중에서 우도에서 이 남명 조식 학파는, 남명학파는 그 이름을 떨쳤는데 결국 퇴계학파하고 양분을 했습니다. 이 학계를. 그래서 남명학파에서 그 유명한 그 곽재우 장군, 이산해 같은 문신들이 나왔던 거죠. 율곡에 대한 동인의 공격은 첫째로 그 절에 들어가서 승려 생활을 한 점이 유학자로서 이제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당시 사대부가에서는 첩을 거느리는 것이 관행이긴 했습니다만은 율곡의 경우에는 첩이 두 명이나 들였다고 하는 거. 어, 그리고 또 율곡의 재종조부 할아버지의 그 사촌 형제가 이기란 사람이 자주 나옵니다만은 이 사람이 탐관오리 에, 김진이라고 하는 사람의 사위여서 어, 관직에 오를 수 없는 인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언적의 도움으로 요직에 올라서 병조판서, 나중에는 좌의정, 여의정까지 예, 거쳤다. 이것이 이제 율곡에까지 연결을 시키는 건데요. 어, 이기라고 하는 이 인물은 권력을 농단하다가 윤원형, 윤원로 등과 함께 을사사화, 문종황후죠. 어, 주동이 됐던 을사사화를 일으켜서 많은 사림들을 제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에 본인도 삭탈관직을 당하고 했는데 이 일을 율곡에게까지 연결시켜서 율곡을 어, 비난한 겁니다. 자주 말씀드립니다만은 이기라고 하는 인물은 어, 율곡의 아버지 이원수의 당숙벌이 되니까 율곡 할아버지 사촌 형제인데 에, 율곡의 아버지인 이원수로 보면 오촌 당숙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원수가 이제 이기의 집에 자주 드나드는 것을 본 이 신사임당이 장차 화를 당할 것이니까 어, 출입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권해서 교제를 중단했다고 하는 이야기, 예, 이 앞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는 그 이언적이라고 하는 인물이 상당히 당시에는 청백리로 존경을 받았던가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선조 임금은 율곡을 신임을 했습니다. 어, 선조의 명으로 중국 천추사, 어, 중국에 파견하는 사절단이죠. 서장관으로 명나라 북경에 다녀왔는데요. 자, 서장관이라고 하는 직책은 어, 일행과 물질을, 물자를 점검하는 그리고 기록을 담당하는 육품 문관의 벼슬이었습니다. 당시 천추사의 정사와 부사는 이품 이상의 고위직이 이제 같고요.
그래서 북경을 이제 무사히 다녀오자 선조 임금은 율곡을 홍문관 부교리 종오품에 제수를 했습니다. 이때 율곡은 어릴 때 선학, 여기서 선학은 불교를 가리킵니다. 선악에 물든 잘못을 제가 저질렀습니다. 이렇게 이제 겸손해 하자 선조 임금은 그런 일로 중대한 직책을 경솔하게 대해서는 안 된다. 또 어, 잘못을 뉘우치고 스스로 새로워진 그 뜻이 가상하다. 이렇게 해서 예, 벼슬을 맡겼습니다. 선조는 무엇보다도 사심이 없는 율곡을 신뢰했고, 그래서 일이 있을 때마다 율곡에게 자문을 구했다는 거죠. 율곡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전하에게 충성을 다짐하는 사람은 등용하지 마시고 자기 일에 충성을 다짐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십시오. 전자는 배신할 가능성이 있지만 후자는 전하를 결코 배신한 일이 없을 것입니다. 이런 그 간언을 했다고 그래요. 율곡의 스승인 백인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자 기가 높고 글이 거칩니다. 이렇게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대답을 했고요. 이언적, 이 앞에 나왔었죠. 이언 청백리로 유명한 이언적에 대해서는 박학하며 글을 잘 짓고 몸가짐을 장중히 합니다만 세상을 다스리고 백성을 구하는 데는 큰 재질이 없습니다. 가정에서는 부정한 녀석을 멀리하지 못하고 조정에 나와서는 도를 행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평을 어, 함으로써 동인들이 공격할 수 있는 빌미를 제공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계 성혼과의 관계인데요. 율곡은 음, 조광조를 사숙했는데 에, 그때 이제 백인걸에 에, 조광조를 사숙한 백인걸의 문화에서 우계 성혼을 만났습니다. 어, 그러면서 둘은 살아도 같이 살고 죽어도 같이 죽자고 우정을 맹세했는데 천오백육십칠 년 사림에서 이 난세를 치유할 수 있는 인물로 우계 성혼을 천거하자 이때 율곡이 선조임금 앞에서 이런 대답을 합니다. 우계는 그러한 위인은 못되고 학문에 힘쓰는 착실한 선비에 지나지 않습니다. 아주 친구이지만은 냉혹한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선조 앞에서 또 율곡 자신과 성혼을 이렇게 비유합니다. 비교합니다. 재주는 소신이 우계보다 낫긴 하나 수신하고 학문적인 노력에 있어서는 우계에 미치지 못합니다. 예, 우계 성혼과 율곡이인데요. 그리고 성혼도 이를 수용해서 인정했다는 겁니다. 어, 성혼, 이제 우계 성혼은 경기도 파주 우계에서 성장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호가 나왔습니다. 율곡도 마찬가지고 이때 율곡을 만났는데 임진왜란 때 광해군을 도와주었고 벼슬을 계속 거절하다가 율곡이 권유함으로 해서 의정부 좌찬성까지 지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서인의 당수가 됐는데요. 광주의 그 김덕령, 호가 충장이죠. 김덕령과 정철, 송강 정철이 그의 문하생입니다. 율곡이 당파 싸움을 크게 걱정하는 장면인데요. 당시 조정에는 동서분당의 조짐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김종직 학파의 계통을 이은 김효원의 집이 동대문 근처에 있었고, 그래서 그곳에 모이는 사람들을 동인, 동인들은 주로 젊은 신진 세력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인순왕의 신비, 명종의 비임대요. 선조가 즉위한 직후에 잠시 출연, 수렴청정했던 이 신비의 세력을 등에 업은 심의겸의 집이 서대문, 돈의문이라고 그랬죠. 서대문 근처에 있어서 여기에 모이는 사람들을 서인이라 불렀는데 대개 연로한 사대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율곡은 이러한 상황에서 임금에게 탕평책을 쓰도록 건의를 한 결과 김효원은 함경도의 부령으로 멀리 보내고 심의겸은 개성 유수로 이렇게 정근을 보냈습니다. 임금은 율곡에게 모든 탕평책을 일임을 했고, 율곡은 또 동서화합에 진력을 했는데 율곡이 주장하는 것은 이겁니다. 동인이나 서인이나 모두 학문을 하는 선비들이며 분열은 시국관, 환경, 의견의 차이, 개인의 사상, 관점 차이에서 비롯된 것일 뿐이다. 그러니까 비생산적인 논쟁을 그치고 함께 조정해 나가서 국사와 민생 문제를 논할 것을 호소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율곡의 건의나 이렇게 탕평책은 끝내 빛을 보지 못했는데요. 그 요인 중에 하나가 서인 가운데 송강 정철을 비롯한 율곡의 친구들이 많이 있었고 때문에 동인들로부터 율곡이 서인을 옹호한다 이런 의혹을 받았다는 겁니다. 어, 송강과 율곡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율곡은 현명한 학자일지는 모르나 과감한 정치가는 되지 못했습니다. 조정은 당파 싸움에 휩싸였고 윤궁은, 임금은 후궁에 빠져 있어서 실망한 율곡은 강릉으로 내려가고 말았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주제인 십만 양병설의 실체는 뭘까요? 당시 조선은 북으로는 여진족이 호심탐탐 조선을 노리고 남으로는 왜구가 늘 노략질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율곡은 일본을 통일한 무사는 국내 관심사를 다른 곳으로 돌리기 위해서 머지않아 명나라나 조선을 치러 올 것입니다. 이러면서 이제 십만 양병설을 주장했는데요.
이때 이제 류성룡이, 서애 류성룡이 도승지로 있고 율곡이 병조 판서로 있을 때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말하자면은 율곡은 임진왜란을 예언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십만 양병설은 뭐냐면은 서울에, 수도에 이만 명을 두고 팔도, 각 도에 만 명씩의 군사를 양성해서 배치해 둬야 한다. 이런 주장인데, 이때 조선의 병력은 장부상으로는 삼십만 명 이상이었지만 실제 전투에 참여할 수 있는 숫자는 천 명이 될까 말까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때 또 율곡은 종 팔품 벼슬에 머물러 있던 이순신을 천거했습니다. 그러면서 장차 사만, 한반도의 남한, 남부 지역이죠. 마한, 진한, 변한, 어, 충청도 뭐, 뭐 이런 남한, 남한 전체를, 남부 지역 전체를 어, 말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장차 사만을 구제할 인물입니다. 결국 이순신 때문에 임진왜란을 승리로 이끌었지 않습니까? 그걸 추천한 사람이 율곡이다. 그 말입니다. 율곡이 이제 십만 양병설을 제기하자 동인들은 왕을 현혹하기 위한 발언이다. 이렇게 비난하고, 같은 사이, 서인들조차도 그것은 너무 지나친 상상력과 허언이다 하면서 반대를 했습니다. 류성룡도 이때 이 의견을 묵살했다고 하는데요. 결국 율곡이 죽은 지 팔 년 만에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류성룡은 율곡이야말로 참으로 성인이시다 이렇게 탄식을 했고, 선조는 의가를 타고 의주 파천길에 오르면서 한탄하면서 율곡의 이름을 계속 불렀다는 겁니다. 여기는 서애 류성룡과 직미록이고, 여기는 이제 당시 일본에 파견됐던 정사 황윤길과 부사 김성일이 와서 선조임금 앞에서 서로 다른 이제 주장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주장이 또 제기되고 있습니다. 율곡이 십만 양병설을 주장했다고 하는 그 설은 주장 조작됐다. 자, 왜냐하면은 십만 양병설은 당시 조선의 능력으로 보았을 때 절대로 불가능한 사안이었고, 그러한 한계를 분명히 파악하고 있었을 병조판서 율곡이 십만 양병을 주장하기는 어려웠을 것이다. 그러면은 십만 양병설이 왜 나왔겠느냐? 임진왜란의 책임을 남인, 아, 남인이라면은 이제 동인 이황과 조식학파 중에서 이제 이황이 이제 학파가 다시 남인으로 분파가 됐는데, 여기에 류성룡과 김성일이 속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남인들에게 몰아붙이면서 정권을 당시 담당했던 서인들은 책임이 없고 동인이었던 류성룡에게 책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책임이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율곡의 제자들에 의해서 조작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증거로 율곡이 쓴 율곡 전서에나 일 차 사료집인 선조실록에는 그런 내용이 아예 없고요. 율곡의 제자인 김장생이 쓴 율곡행장이 처음으로 나오는데, 그러나 율곡이 그 주장을 십만 양병설을 언제 어디서 했는지 정확히 기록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선조 수정실록에서 사관의 논평으로 이게 등장하는데, 이 책은 인조반정을 일으킨 서인 세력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이 책 역시 김장생의 기록을 보고 베꼈었다. 이런 추론이, 추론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다시 각색한 사람이 율곡학파이자 김장생의 제자인 송시열인데, 우암 송시열은 율곡연보라고 하는 책에서 이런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선조 십육 년 사월에 선생은 경연에서 임란이 일어나자 어, 류성룡이 이문성은 진실로 성인이다 하면서 탄식하였다. 이, 이 송시열의 문장 가운데서 두 가지가 각색이 됐는데요. 첫째는 율곡이 십만 양병설을 발하는 날짜, 이것이 조작이 됐고, 또 두 번째는 스승이 율곡 행장에 이문정이라고 한 것을 이문성으로 바꿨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문성이라고 하는 이름 호는 율곡과 류성룡이 죽은 후에 율곡이 받은 시호다. 그러니까 이 창작의 결정적인 증거가 바로 이거다는 거예요. 어, 문성이라는 호를 받기도 전에 에, 이런, 어, 이름이 나올 리가 없다는 거죠. 문헌을 검토해 보았을 때, 지금까지 모든 문헌을 검토해 보았을 때 양병이란 글자는 나오지만 십만 양병에 관한 내용은 일체 나오지 않는다는 거, 오히려 군축론이 있었다는 주장까지 있을 정도다. 그리고 십만 양병설은 일제의 식민사학자 이병도에 의해서 거듭 사실로 규정이 돼서 오늘날 국사 교과서에도 실리고 국민적 상식으로 자리 잡게 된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 이병도라고 하는 인물은 친일 인명사전에 수록된 역사학자로서 어, 나중에 율곡기념사업회 이사장도 어, 했었습니다. 율곡의 죽음인데요. 파주 율곡촌에서 요양 중에 차도가 없음을 알고 상경 한양으로 올라온 이 율곡은 친구였던 이 송강 정철에게 사람을 쓰는데 파당을 가리지 말게 이렇게 당부를 했고, 그 말을 한 이튿날 천오백육십사 년 천오백팔십사 년 음력 일월 십육일 새벽 서울 대상동 자택에서 몸을 깨끗이 씻은 다음에 의건을 바로잡은 뒤 세상을 떠났는데요. 어, 아까운 나이죠. 마흔아홉 살이었습니다. 율곡이 남긴 재산은 서재 가득한 책들과 부싯돌, 예, 불을 켜는 거죠. 부싯돌 몇 개 불과했다. 어, 율곡의 부음, 죽음 소식을 들은 임금, 선조임금의 통곡 소리가 밖에까지 들렸고, 출상날에는 골목마다 사람들의 곡하는 소리가 진동했다. 그리고 밤에는 시민들이 지켜도 횃불의 불빛이 서울 교계 수십 리 밖에까지 비쳤다는 겁니다. 율곡의 장지는 경기도 파주시 법원읍 동문리 자운산 선영이고, 임진왜란 당시 부인인 곡산 노씨와 하녀 한 사람이 여기에서 시묘사를 있어, 하고 있었는데, 왜군이 노씨와 하녀를 겁탈하려 하자 스스로 자결했다는 겁니다. 임란이 끝난 후에 시신을 분관할 수 없어 할 수 없이 율곡의 묘소에 위에 합장을 했는데, 여기가 이제 율곡의 묘고 그 위가 예, 노씨의 묘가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도 장원공인 율곡은 동료들과 그렇게 사이가 좋지 않았고, 여기에서 남명 조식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죠. 어, 율곡은 동인들로부터 끊임없이 공격을 받았는데요. 그럼에도 선조 임금의 신임을 두텁게 받았습니다. 늘 당파 싸움을 걱정했던 음, 율곡이지만은 결국에 그러한 동수화에 진력했지만은 결국에는 뜻을 이루지 못하고 사망했습니다. 십만 양병설이 채택되지 못하기도 했습니다만은 심지어 그 설이 조작됐다고 하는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 율곡의 죽음까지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며, 강성률 문학티비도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